감탄이 절로 나오는 아름다운 바닥 예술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병뚜껑으로 바닥을 만드는가 하면 가지각색의 색이 만나 매력적인 바닥이 탄생합니다. 이 모든 탄생은 예술가의 손길을 거치는데요.
쾌적한 분위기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근무 환경일 때는 업무 효율에도 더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겠죠.
평범하고 보잘것없어 보였던 바닥을 아름답게 바꿔내며 예술적인 모습으로 만들어낸 바닥예술가가 있는데요. 그의 아름다운 작품 함께 만나보시죠. 늦은 밤 빨래방을 찾은 사람들. 그런데 이 빨래방 바닥이 독특합니다. 한 폭의 그림이 담겨진 것 같은데요.
다른 빨래방에 비해서 좀 바닥이 화려하고 그다음에 좀 생소하고 손님들이 반응도 좋고 그리고 또 덕분에 매출도 많이 늘었습니다.
한 기관 조사에 따르면 인테리어 시장 규모는 더 크게 성장할 것이라 예견하고 있는데요. 공간의 인상을 좌우하는 바닥, 이렇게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닥 예술가입니다. 정말 색감에 대해서 정말 재능이 있으신 분입니다.
바닥 예술가라고요? 수소문 끝에 바닥 예술가를 찾아간 곳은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바닥 인테리어 업체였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바닥예술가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바닥 예술가 양영식 씨.
처음에는 제가 인테리어를 시작했다가요. 이제 바닥이 시각적으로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런데 매력을 느껴서 좀 시각적으로 부각되는 남들이 좀 안 하는 걸 하게 됐습니다.
바닥 예술가로 정평이 난 영식 씨의 실력 한번 만나볼까요? 주문을 받은 장소에 도착하자 곳곳엔 오염된 자국들이 가득합니다. 이곳은 정말 바닥 예술가의 손길이 필요한 곳 같네요.
한 세네 가지 칼라를 이용해서요. 대리석 질감 모양으로 나오게끔 자연스러운 무늬가 나오게끔 할 예정입니다.
벽이 오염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바닥을 시공할 때 강도나 민원 발생 등 시공이 가능한지 확인한 후 작업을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공간에 맞게 머릿속으로 그려왔던 색감을 섞기 시작하는 영식 씨. 보기엔 그냥 쓱쓱 칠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궁금한데요. 와, 정말 바닥예술가라 불리는 이유가 있었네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이 아름다운 바닥의 자태 좀 보세요. 영식 씨 만족하시나요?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왔습니다. 아마 의뢰자 분께서도 만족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작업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일단은 바닥 강도가 좋아야 되고요. 그래야 하자 요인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조화로운 색감의 예술가의 상상력이 더해져 하나의 멋진 작품이 탄생하는 건데요.
뚝딱 탄생하는 게 아니라 의뢰인과 소통을 하며 서로가 그리는 접점이 같아질 때 작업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상력을 키워주는 도서관의 바닥과 식당, 교실 등 공간마다 어울리게끔 디자인을 한다는데요.
바닥이 바뀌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그 공간이 주는 그런 여유로움도 있고요. 또 저희만 좋을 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 성도뿐만 아니라 또 지역 주민들도 굉장히 바뀐 부분에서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혼을 불어넣는 영식 씨는 바닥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최근엔 자신의 노하우를 담은 책도 출간했다고 하는데요.
건축 도장에 대해서 지식을 전달받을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어, 책을 쓰고 있고요. 도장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공간을 멋지게 재탄생시키는 그의 작품을 더 많은 곳에서 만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